누구세요?
뭐야, 비밀번호 왜 바꿨어?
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한다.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고 싶은가? 도어락 비밀번호는 여덟 자리 숫자다. 지금부터 내가 내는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도어락 비밀번호 숫자를 두 개씩 순서대로 알려주겠다.
뭐야 이게? 아니 지 맘대로 비밀번호 바꾸고 무슨 미션을 준대. 아 빨리 문 열라고. 아 빨리.
포기하는 걸로 알겠다.
할게. 미션 주세요. 미션 주세요.
오, 게임을 시작한다.
와.
근데 너무 부담스러우니 좀 뒤로 가라. <laughs> 이것도 미션이다. 첫 번째 미션, 임선양을 웃겨라.
어?
쉽지 않나?
이게 제일 어려운 거 알잖아.
<laughs> 지금은 내 알바가 아니다. 자, 얼른 하세요. <laughs> 임선양을 웃겨라. 아, 슬기야 실망이다. 이건 진짜로. 이거 좀 한 거야?
그럼 인터폰으로 가봐.
<clears throat> 알겠어. 아, 여러분들 진짜 이러고 있어요. 실패. 아, 안 웃겨.
아, 그 혹시 핸드폰 써도 되나요?
어, 가능하다. 사진으로 웃기기 쉽지 않은데.
제 친구 중에 진짜 예쁜 애가 하나 있어가지고.
오. 아.
어? 웃었어, 웃었어? 웃었어?
가르쳤다.
어, 뭐야?
빵 터져야 된다.
그러면 성대모사 해볼게요.
어? 성대모사 기대가 됩니다. 눈물 연기하는 건가?
이제 유튜버의 더블비가 아니라 한 가정의 남편으로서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니, 잠깐만. 야, 이건 사람 놀리는 거잖아.
더블비입니다.
아, 그, 그만. 통과. 일 단계 미션 통과. 숫자 두 개를 알려주겠다. 비밀번호 처음 두 자리는 삼, 팔이다.
어, 감사합니다.
이제 두 번째 미션, 음식을 맛있게 먹어라.
어, 안 그래도 배고팠는데 빨리 주세요.
아, 빨리 드릴까요?
네.
잠시만요. 자, 음식이 완... 잠깐만요.
오.
아, 이게 안 돼.
와, 이거 뭐야?
일단 이게 뭐냐면 오렌지 주스와 밥과 등 토마토 두 개와 등 인디언 밥을 섞인 밥이다 이 말입니다.
아니, 이걸 왜 섞어?
임슬기 씨가 좋아하는 건 이제 다 섞은 거죠. 좋아하는 음식도 먹고 미션도 통과하고 김첨지도 아니고 이걸 주는데 먹지를 못하니 <laughs> 저쪽으로 가 있어봐.
이게 안 나오네? 와, 여기도 카메라 있었네? 다 먹어요. 와, 이거 보세요. 음! 아, 이거 무슨 맛이야? 자, 토마토도 먹고. 다섯 개.
별이 다섯 개.
진짜 마지막 한 입. 다 먹었어요.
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길바닥에 버렸네. <laughs> 이런 환경 쓰레기 새끼.
여기 버렸어, 여기.
어디 한번 토해봐. <laughs> 장명준 씨 고생하셨습니다. 입냄새가 이제 똑같이 나겠군요. 이걸 먹었으니.
감사합니다.
자, 아무튼 통과했습니다. 요거는 근데 내가 인간적으로 너무 미안해가지고 숫자 세 개를 가르쳐주도록 하겠다. 숫자 세 개는 일, 이, 삼.
어쨌든 감사합니다.
세 번째 미션이다. 세 번째 미션은 박수치며 푸쉬업. 알지?
아, 나 그거 안 돼.
집에 들어오는 게 안 돼, 그러면.
아, 진짜 못하는데.
대신 이거는 너가 성공하는 숫자만큼 비밀번호를 가르쳐줄 거야. 어때, 괜찮지? 자, 시작한다. <laughs> 인정. 오, 방금 건 인정 못한다. 다시 하세요. 두 개만 하실 거예요? 하나 더 하면 다음 미션은 안 해도 되는데?
하나 더?
오. 아니, 뭐 인어공주인 줄 알았어? <laughs> 두 개에서 마무리할 건가?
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박수 치며 푸쉬업 두 개 성공해서 비밀번호 두 개를 가르쳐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거 한 거에 비해 너무 적게 알려주는 거 아니야?
분명히 난 말했어, 미리. 한 만큼 알려주겠다고. 숫자 두 개는 이, 구. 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미션. 야, 숫자 하나 남았어.
뭐죠?
마지막 미션은 지인들에게 전화로 오십만 원 빌리기다. 가능한가?
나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는?
자신 있는데 이게 평소 임슬기 씨의 우정 테스트라고도 할 수 있는 기회는 총 세 번이고 오십만 원만 빌리면 됩니다.
그쵸.
한 사람만 빌리면 됩니다.
될 것 같아. 나 한 백만 원 될 것 같은데?
진짜? 그럼 내 것도 부탁해.
그럼 한번 빌려볼게요.
잘 골라야 될 텐데. 가족도 가능합니다.
진짜 친한 친구라서 빌려줄 것 같아. 어, 소연아, 어, 혹시 오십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?
왜?
어, 나 급한 일이 좀 생겨가지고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해줄게. 혹시 가능할까?
과연.
아, 근데 월급이 좀 날짜가 남아가지고.
그래? 아, 알겠어. 어, 고마워.
실패. 친한 친구 치고 너무 서로 조심스러운 거 아닌가요? 기회는 두 번이 남았다.
오케이. 생각나는 사람 있어. 이 사람은 빌려줄 것 같아.
어떤 관계죠?
친한 오빠.
오. 차.
어, 슬기야.
오.
오빠, 혹시 오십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?
왜, 왜 무슨 뭔 일이야?
좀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설명은 나중에 해줄게. 혹시 가능할까?
아, 잠시만 내가 확인 좀 해보고 전화해줄게.
어, 어, 알겠어.
아, 알았어.
음, 연락 줄 것 같아.
너의 신용을 확인하고 있을 수도 있어, 주위 사람들한테. 따라라. 전화가 올 것인가? 슬기 어디 갔냐? 너 여기 있지? 슬기가 친하다는 그 오빠는 이십 분째 전화가 안 오고 있습니다. 한 삼십 분 가까워지는구나.
아, 이 오빠랑 연 끊어야겠다.
사귀었었어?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하죠, 이제.
전화 한 번만 해볼게.
아, 오빠한테?
이분은 실패한 걸로.
응.
오케이, 오케이. 차단해, 빨리. 이런 거는 빨리 차단해야 돼.
진짜 차단한다. 그래도 한 번 남았지?
마지막 희망은 누군가요?
이번엔 무조건 된다. 진짜 자신 있어.
오? 아, 그 러시앤캐시? <laughs> 언니가 그 러시앤캐시에서 일하시는 거야?
친언니한테 걸어볼게. 뭐라고 떨리냐. 씨.
그래, 가족은 해줄 거야. 오. 어. 아니, 참고로 나 언니랑 짠 거 아니야. <laughs> 받기만 했으면 백 퍼센트 빌려주셨을 텐데.
진짜 빌릴 수 있었는데.
전원이 꺼져 있니?
같은 사람한테 한 번만 더 해볼게.
아, 오케이. 그건 괜찮아요. 와우. 언니가 오십만 원이 있어도 배터리는 없네요. 도어락 풀기 미션 실패다. 그래도 이제 한 자릿수 남았으니까 찍어가지고 들어오세요. 찍어서 들어와. <laughs> 아, 아 언제 들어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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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왜 그러시죠?
내가 언젠가 네 예상 못할 때 복수한다.
아! 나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 밖에 안 나가. <laughs>